채무자한테 제일 유리한 제도는 뭘까요? 당연히 파산이겠죠. 안 갚는 거니까. 안녕하세요, 김민성 변호사입니다. 제가 찍어놓은 많은 영상들을 보면 대부분 다 회생에 관련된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저희 사무실의 통계를 제 나름대로 봤을 땐 개인 회생과 파산의 신청 비율이 한 8대 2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채무자한테 제일 유리한 제도는 뭘까요? 당연히 파산이겠죠. 왜? 안 갚는 거니까. 하지만 어쨌든 간에 파산보단 회생이 돈을 갚아주는 비율이 높을 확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채권자 입장에서는 채무자가 파산하는 것보단 회생하는 걸 원할 거예요. 그럼 법원은 어떨까요? 법원도 파산보다는 회생하기를 권유를 합니다. 소득이 있으신 분들 아니면 돈을 갚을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파산에 들어가면 면책 불허가가 되는 경우들이 가끔 있어요. 그리고 파산 신청이 성실하지 않다고 해서 기각을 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사무실은 기각이라든가 면책 불허가를 피하기 위해서 되도록이면 갚을 수 있는 사람은 회생으로 좀 유도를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못 갚는 분들은 당연히 파산을 하셔야 되겠죠. 오늘은 회생과 파산이 뭐가 다른지에 대해서 설명을 쭉 드리고 이 파산과 관련된 내용들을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첫 번째, 회생과 파산이 뭐가 다를까요? 여러분 대충 알고 계시죠? 회생은 갚는 거예요. 내가 소득이 있어. 그러면 내 소득으로 빚을 갚아 나가고 못 갚는 건 면책받는 게 회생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225만 원의 소득이 있어요. 그리고 뭐 애기도 없고 뭐 어디 아픈 데도 없고 월세도 안 살아. 그러면 딱히 추가 생계비가 인정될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1인 생계비 125만 원을 뺀 가용소득 100만 원을 36개월 동안 갚으면 내 빚이 얼마든지 간에 면책이 되는 거예요. 그죠? 예를 들어 내가 빚이 1억이 있다. 근데 225만 원 소득이 있다. 그러면 100만 원씩 36개월 3,600 갚고 그 다음에 6,400은 면책이 되겠죠. 근데 이 빚이 예를 들어 도박이나 주식이나 코인 사행성이다. 그러면 3,600만 받고 끝날까요? 아니죠. 좀 더 갚아야 되겠죠. 그때는 청산가치를 높이는 쪽으로 보정이 나와가지고 뭐 6,000, 8,000 이렇게 갚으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파산 한번 볼게요. 내가 빚이 1억이 있어. 근데 소득이 하나도 없어. 내가 사고를 당했거나 아니면 나이가 되게 많아. 뭐 70 이렇게 됐어. 그러면 근로하기가 상당히 힘든 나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근로 능력도 안 되고 소득도 없고 빚만 있어. 그런 경우에는 파산 신청을 하고 그 다음에 파산 관재인이 법원 선고 이후에 선임이 돼서 이 사람의 면책 허부를 따져보고요. 면책이 가능하다 싶으면 채무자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환가를 해요. 근데 재산에 10원도 없어. 그럼 환가할 게 10원도 없겠죠? 그런 경우에는 1억 전액에 대해서 면책이 돼버리는 거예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파산이 훨씬 더 좋은 제도이기 때문에 채무자한테 너무 파산을 포괄적으로 인정을 해줘 버리면 빚을 갚고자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아까 225만 원 소득이 있던 사람이 갑자기 그냥 일을 안 해버려. 아우, 나는 그냥 일하기도 싫고 빚도 하나도 안 갚고 싶어. 그래서 갑자기 실직을 하고 실업급여를 받고, 아, 나 일을 못하겠어 라고 하고 만약에 파산을 신청했다. 그럼 인용이 될까요? 안 돼요. 왜? 이거는 파산 기각 사유에 해당된단 말이에요. 파산 기각 사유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중에 5호가 있거든요. 그게 파산 신청이 성실하지 않은 경우예요. 보세요. 내가 충분히 일할 능력이 돼. 지금까지 일을 했어. 근데 빚 갚기 싫어가지고 갑자기 나자빠졌다. 이런 사람 파산시켜주면 될까요? 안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파산이 기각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리고 빚이 많은 경우에는 파산 선고까지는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 사유에 의해서 면책이 불허가 되는 경우들도 꽤나 있어요. 함부로 내가 그냥 빚을 단순히 갚기 싫어서 파산 신청을 하면 기각이 되거나 면책 불허가가 되는 상당히 나쁜 어떤 그런 결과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사실은 대부분 회생으로 가시는 게 좀 더 알맞다. 그걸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저희가 파산을 잘 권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파산 같은 경우는 이 파산 관재인이 선임이 돼서 어찌 보면 이 빚을 안 갚는 채무자가 면책 사유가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5년치 통장 거래 내역, 심하면 10년치 통장 거래 내역, 10년치 자산 처분 내역, 그 환가 대상에 재산이 있는가 확인하고 상당히 꼼꼼하게 이것저것 많이 본 다음에 뭔가 문제가 있다면 환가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면책 못 해주겠다라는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혹시 내가 뭔가 숨기는 게 있거나 이 파산에 이른 경위 자체가 말끔하지 않다면 사실은 회생보다 절차가 훨씬 더 까다롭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채무자가 받는 압박들이 생각보다 되게 심해요. 이 파산 관재인님이 좀 심할 정도로 채무자를 몰아세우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정상적인 답변이 안 나온다면 면책 불허가 딱 내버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파산을 권하지 않는 경우들도 꽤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정리를 할게요. 회생이랑 파산은 뭐가 제일 달라요? 회생은 갚는 거다. 파산은 안 갚는 거다. 그죠? 갚으려면 소득이 있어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회생으로 웬만하면 유도를 해요. 그리고 소득이 없으신 분들은 웬만하면 파산으로 저희가 안내를 하겠죠. 왜? 빚을 못 갚으니까. 근데 단순히 내가 일하기 싫어서 아니면 일시적으로 소득이 없어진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파산을 신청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각이 되거나 면책 불허가 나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파산을 신청하시는 분들은 이 파산 기각 사유가 있느냐 아니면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느냐 꼼꼼하게 그 변호사님이나 아니면 직원들하고 상담을 좀 해야 된단 말이에요. 하지만 분명히 파산이 훨씬 나은 경우들도 있고요. 소득이 있는 경우에도 파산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요 경우 다음 영상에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금방 올게요. 감사합니다.